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코베, 최소라 결혼식은 비밀리에 개최. 이코베 최소라 누구? 연령과 경력. 모델 최소라, 포토그래퍼 남자친구 이코베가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럽스타그램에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최소라 소속사 YGK 플러스 관계자는 9일 최소라가 남자친구인 포토그래퍼 이코베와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오늘 발리로 출국했다라고 밝혔습니다. YGK 플러스는 아홉알 최소라가 남자친구인 포토그래퍼 이코베와 발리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리는 게 맞고 이날 발리로 출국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일반인이라 비공개로 진행되고 지인들과 소규모로 결혼식을 합니다. 한국에서는 아마 친구들끼리 조촐하게 하려고 발리를 선택했고 한국에서는 따로 안 할 것 같다고 했어요. SNS를 통해 보고 싶어서 그리워서 추억도 뒤져보고 같이 찍은 사진, 같이 나눈 대화, 오빠가 찍어준 사진, 오빠가 그려준 우리 예쁘게 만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욕하지 말아줘요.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기도 했어요. 이어 확실한 결혼 날짜는 확인이 어렵다면서 배우자가 일반인인 관계로 지인들만 초청해 비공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최소라 이코베 커플의 결혼 이야기가 알려지자 두 사람의 럽스타그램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코베는 지난 5월 자신의 인스타에 지난 수요일 소라와 같이 수호에서 열린 버버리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소라는 셔츠, 재킷, 신발 모두 버버리 제품으로 코디했습니다. 중간에 염장 사진 있으니까 각오하세요라고 귀엽게 당부한 뒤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어요. 많은 사진 속 눈에 띈 것은 단연 두 사람의 키스 사진.
최소라 이코베는 은은한 조명의 한 매장 앞에서 포즈를 취했어요. 최소라는 화이트 셔츠에 블랙 재킷과 팬츠를 매치해 시크미를 뽐냈습니다. 이코베는 베이지 코트와 화이트 팬츠, 블랙 베레모로 빼어난 패션 감각을 자랑했어요. 애틋해 보이는 두 사람의 로맨틱한 키스가 부러움을 안기는데요. 두 사람은 이 사진에 라고 댓글을 달아 애정을 과시했어요. 또 1992년생인 최소라는 2012년 도전 슈퍼모델 코리아 3에서 우승하면서 얼굴을 알렸습니다. 동양적 마스크와 개성 있는 성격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어요. 이후 2014년 루이비통으로 세계 무대에 데뷔해 마크 제이콥스, 제레미 스캇, 구찌, 장폴 고티에 등 다양한 유명 브랜드 패션쇼 무대에 오르면서 입지를 다져왔답니다. 2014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신인 모델 톱 10에 오르기도 했어요. 2014년 최소라의 뉴욕 패션 라이프에 출연했어요. 한국인 최초 코치 2016 SS 캠페인 광고에 출연했고 모델스닷컴 런웨이 부문 아시아 모델 1위이고 총 4위에 랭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코베 유명 포토그래퍼이며 콘서트 포스터, 패션 관련 화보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코베는 5월 뉴욕 플러싱 타운홀에서 진행된 전시에 참여했습니다. 뉴욕에서 활동하며 사진을 찍고 그림 그리는 포토그래퍼이면서 파티 디렉터이기도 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포스팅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